유월은 헌신의 달인데 헌신의 달 세 번째를 맞이해서 헌신의 삶을 살자. 따라습니다. 헌신의 삶을 살자. 어, 호텔 아니아로 불리는 힐튼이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여기 평범한 다섯 달러짜리 어, 쇠막대가 하나 있는데 이것을 가지고 어, 그냥 팔면은 가치가 없습니다. 그런데 말갑을 만들면은 십 달러 오십 센트를 벌고, 바늘을 만들면 삼십이 달러 오십 센트를 벌고, 용수철을 만들면 이백오십 달러를 벌 수 있습니다. 어, 조그만 쇠막대 하나를지라도 어떻게 사용되느냐, 누가 쓰느냐에 따라서 용도에 따라 전혀 달라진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이 이와 같이 쇠막대에 불과한데 중요한 것은 우리의 삶 가운데 가치 있고 소중하게 쓰임받는 것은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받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사용하실 때 우리가 귀하게 쓰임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똑같은 칼이라고 할지라도 이 칼을 누가 쓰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삶에 정말 이 어떻게 쓰임받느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우리의 삶을 가치 있게 만드느냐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헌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헌신할 때 우리의 삶이 가치 있게 쓰임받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드보라가 시스라의 전쟁을 위해서 이스라엘 두령들과 백성들의 즐거운 헌신을 바로 했다는 사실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헌신에 대해서, 부르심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하고 압제받는 백성들을 위해서 어떻게 헌신하고 희생했는지를 잘 그리고 있는 것이 본문입니다. 그런데 바로같이 사사 드보라와 바락은 이 찬양한 시 중에서 뭐라고 했느냐? 가나안 야빈의 압제로부터 이스라엘을 위해서 해방시킨 민족의 영웅의 지도자가 되었는데 이들을 하나님께 찬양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기를 헌신할 것을 요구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찬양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같이 헌신하는 것이 돼요. 그리고 또한 이들이 헌신한 게서 노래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을 떠나 있을 때는 이들이 범죄하고 어려움 속에 있을 때는 노예에 불과하고 압제받는 백성이었지만 그들이 헌신하였을 때 하나님 비교할 수 없는 그들의 삶에 가치를 주어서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시고 역사하여 주셨다는 사실을 기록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같이 하나님 앞에 충성된 자들, 하나님께 헌신된 자들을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그들의 삶을 사용하신다는 사실을 이 말씀을 통해서 기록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 그 드보라 같이 그리고 또한 이 바락과 같이 우리가 헌신의 삶을 살아가는 귀중한 삶이 되어 하나님 앞에 가치 있는 인생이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인생에 정말 가치 있는 삶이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 첫째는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을 때 가치 있는 겁니다. 어, 세계적인 감독이었던 어, 그, 어, 스티븐 스필버거는요, 인디애나 존슨이라고 하고 하는 그, 그 해리슨 포트, 포트가 주연이 되었던 인디애나 존슨에서 어, 바로 이 영화 시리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삼 편에 보면 주요한 장면이 나오는데 예수님 마지막 성배를 하셨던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성배를 했던 그 잔을 보관했던 곳이 있는데 그 보관한 장소에서 성배를 지금 찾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곳에 들어갔을 때 성배가 여러 개가 있었어요. 황금으로 장식된 것도 있고 보석으로 된 것도 있고 아름답게 치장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가장 가치 있는 것은 뭐 어떤 거냐? 그래서 가장 초라하게 생겼던 아무런 장식도 없었던 자그마한 잔이 하나, 그것이 예수님이 마지막 만찬을 했던 성배를 했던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그 중에서 가장 가치 있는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예수님이 마지막 만찬에 쓰임받은 것이 가장 가치 있었다고 하는 것이죠. 얼마나 잘 장식되어 있느냐, 무엇을 통해서 그것이 그려져 있느냐, 또 어떤 보석으로 쌓여져 있느냐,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누가 사용했느냐, 누구의 소유가 되었느냐, 누가 그것을 사용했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어, 칼이 발견될지라도 그 칼을 나폴레옹이 썼느냐, 징기스칸이 사용했느냐, 아니면 무명의 사람이 쓰다가 버렸느냐, 그건 차이가 있습니다. 유명한 사람이 쓰다가 버렸으면은 그것을 나중에 찾았으면은 그것은 그만큼 가치가 있습니다. 왜? 그 주인이 누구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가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목적과 우리의 삶을 위해서 쓰임받을 때는 별로 가치가 없습니다. 세상에 있는 것과 없어질 것을 위해서 우리가 우리의 삶과 시간을 투자하고 물질을 투자하면 우리의 삶은 없어지는 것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썩어질 것에 너희의 것을 투자하지 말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런데 정말 우리가 투자할 때 영원한 것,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것, 하나님께서 상급 주실 거에 대해서 우리가 투자하고 가치를 두고 우리의 마음을 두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여 주신다는 겁니다. 어, 우리가 중요한 것은 우리의 삶에 어디에 투자하는 것이죠. 그래서 삶의 소유자가 누구냐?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인생의 소유자는 것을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의 정말 주인은 누굽니까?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소유하고 계시고 우리의 삶을 지금도 다스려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씀하시기를 우리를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로 삼으셨다라고 했습니다. 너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택하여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삼으셨다 했습니다.
우리를 하나님께서 택해 주셔서 자기 기업으로 삼기 위해서, 유산을 물려준 자로 삼기 위해서 우리를 택해 주었다는 거예요. 세상의 많은 사람들 가운데 우리를 택해 주었습니다. 지상의 만민 중에서 너를 택하여 라고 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자녀 되게 해 주었어요. 우리의 가치는 어디에 있느냐? 바로 그것은 하나님의 택함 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기업을 물은 자, 주님의 귀한 축복의 유산을 물려받을 자로 우리가 부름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귀중한 존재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이 주님께 선택받은 백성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헌신된 삶을 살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이면은 오직 너희는 택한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라고 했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택함 받고 그의 소유된 백성이 되었으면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라고 했어요. 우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낸 이유가 무엇이냐? 그의 비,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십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를 통해서 주님의 높임 받으시고 주님의 빛이 드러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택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당신의 소유 삼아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축복하신 이유가 무엇이냐? 우리를 통해서 헌신하고 충성해서 하나님의 덕을 선전하고 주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라고 우리를 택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참된 가치가 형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하나님의 소유로 <clears throat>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고린도서 육 장에 보면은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 받은 바 너희 가운데서 계신 성령의 전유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했어요. 하나님께서는 <clears throat> 예수님의 피값으로 우리를 죄악 가운데 사셨습니다. 죄악 가운데 건져주셔서 우리를 너희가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쓰라는 것이죠. 너희가 죄악 가운데 부름받았기 때문에, 죄악 가운데 건짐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값으로 산 너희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기 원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름다운 악기를 샀습니다. 악기를 가지고 우리는 망치를 쓰지 않습니다. 왜? 값진 악기는요, 바로 음악 그리고 또한 연주할 때 쓰임받아야 됩니다. 우리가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택해 주었습니다. 죄악 가운데서, 죽음 가운데, 멸망 가운데서 하나님 거룩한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우리를 택해 주었습니다. 우리 택함 받은 우리들은 또 이전에 세상에 있는 죄악과 세상에 없어질 것, 썩어질 것을 위해서만 헌신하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주님 영광을 위해서 택함 받은 백성들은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값으로 사신 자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으라고 우리를 불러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 번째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의 소유된 백성들은 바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일을 감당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바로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쓰임받는 자 되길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천구백십칠 년에 전위 예술가인 마르셀 뒤샹이 발표한 작품이 있는 변기라고 하신 겁니다. 여러분, 이 변기가 똑같은데 일반 변기와 차이점이 무엇이냐? 차이가 없습니다. 단지 하나는 뭐냐? 그 뒤에 뒤샹에 사인이 써 있는 겁니다. 바로 이 변기 뒤에는 뒤샹이라고 하는 이름의 사인이 그려져 있는 것입니다. 재질과 형태가 똑같은데 뒷상에 사인이 있기 때문에 그것은 가치 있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죠. 우리가 그런 비유를 합니다. 사람을 살리는 의사의 메스와 사람을 해하기 위한 강도의 칼은 가치가 다르다고 합니다. 똑같은 칼을 가지고 바로 같이 의사가 사람을 살리는 데 쓰면은 그것은 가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칼을 가지고 강도가 사용하면 가치가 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구 손에 붙들려 있느냐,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어디에 쓰느냐, 굉장히 중요한 거죠. 내 가지고 있는 시간, 물질, 내 삶의 달란트, 내 삶의 소중한 것들, 내가 지금 어디에서 무엇을 위해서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똑같은 재질과 형태를 가지고 있는 바로 인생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 소유에 붙들림 받아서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가치 있게 쓰면은 가치 있는 삶이 됩니다. 내가 똑같은 사람일지라도 하나님 손에 붙들림 받아서 주님 나라를 위해서, 주님의 의를 위해서 쓰임 받으면 나는 가치 있는 인생, 영원히 기억되는 인생이 됩니다. 그런데 없어질 것, 썩어질 것, 세상의 향락을 위해서, 세상에 가로 없어질 것을 위해서 내가 수고하고 노력하고 사용하면 나는 가치 없는 인생으로 이 세상에서 그냥 묻히고 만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죠. 그래서 너희들은 보물을 좀과 동록이 나지 않는, 바로 도적이 없는 바로 하늘나라에 쌓아두는 자가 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가진 달란트나 우리의 재능들, 우리의 물질들을 어디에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가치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내가 시간이 있습니다. 시간을 가지고도 내가 어떻게 사용하느냐. 똑같은 시간을 가지고 티비 보는 데 쓸 수도 있고, 그리고 또 내가 노는 데 쓸 수도 있고, 아니면 죄를 짓는 데 쓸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똑같은 시간을 가지고 그 시간에 주님께 충성하고 헌신합니다.
그래서 내가 무엇을 위해서 지금 투자하고 헌신하고 사용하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인데 내게 주신 모든 것, 물질이나 그리고 내 삶의 달란트나 내 시간이나 내 가정까지도 하나님의 의의 도구입니다. 그런데 정말 의의 도구로 내가 쓰임받기 위해서 기꺼이 헌신하고 구분할 줄 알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것 다 세상 것들, 없어질 것을 위해서 내가 수고하고 사용하고 있습니까? 로마서 육 장 십삼 절이면은 구원받은 자들은 의의 도구라라고 했어요. 그래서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악에 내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려나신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그 의의 무기로 드리라. 의의 병기로 드리라 했어요. 너희 지체를 불의한 무기로 죄악에 내주지 말라. 너희 시간들 죄악 가운데 세상에 없어질 것에 그것만으로 투자하지 말라. 너희 물질도 없어질 것, 세상에 바로 묻혀질 것에 다 그거 투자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영원히 기억될 걸 하나님께 드려서 하나님께 구분해서 하나님께서 영원히 받으시는 것을 위해서 내가 기꺼이 내 시간도 물질도 헌신해서 하나님께 영원히 남을 수 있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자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오십 년, 육십 년, 칠십 년, 팔십 년이 모든 것이 아닙니다. 더 중요한 것은 영원한 천국에서 우리는 영원히 사는 것이 우리의 궁극적인 목표인 것입니다. 내 삶에 살아가는 칠십, 팔십, 그리고 구십 년, 백 년의 삶이 전부라고 하면은 우리는 세상을 그냥 열심히 나를 위해서 즐기며 살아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구분해서 나의 시간도 나의 물질도 내 정성도 구분하여 드리는 것은 영원히 기억되는 것을 위해서 우리가 투자하는 겁니다. 영원한 세계에서 내가 받을 상급을 위해서 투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 이 장 십 절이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선한 일을 위해서 지음받았다 했어요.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해서 지으심 받은 자니 라고 했어요. 이 일은 전에 예비하사 우리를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라 했어요. 우리를 예수님 안에서 구원받게 하셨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 절에 보면은 에베소 이 장에 보면은 우리를 죄악 가운데 그리고 또한 그 정말 그 사단의 무리 가운데서 마귀의 종되었을 때 우리를 구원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이유가 무엇이냐? 그것은 선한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바로같이 마귀의 손에서 사단의 권세 속에서 바로 우리를 건져 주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사실상 우리는 진노의 자녀가 되어서 마음과 생각이 원하는 대로 살았는데 이제는 우리가 구원받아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냐? 그리스도의 선한 일을 위해서 살아가자라고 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마음과 생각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세상에 가치 없는 것을 위해서 투자하고 그것만을 위해서 늘 살아갑니까? 내가 영원한 세계에 가서 하나님 앞에 내가 무슨 상을 받을까? 내가 그날에 갔을 때 나는 어떤 사람이 되어 어떻게 하나님에게 칭찬받을까? 이걸 생각하지 않고 살고 있습니까? 그것을 미련한 다섯 처녀라고 이야기합니다. 미련한 다섯 처녀는 내가 천국에 가서 어떤 일이 있을지, 신랑을 맞이할 때 어떤 일이 있을지 전혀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늘 그것을 준비하고 깨어 있었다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선한 일을 위해서 지음받았는데 내가 내 시간과 내 물질과 내 정성과 내 달란트를 어디에 투자하고 있는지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 돌이켜봐야 됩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사 장 십 절에는 너희는 각각 받은 은사대로 하나님 여러 가지 은혜를 받은 맡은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를 하겠습니다. 우리는 선한 청지기와 같이 하나님께 봉사하고 헌신하는 것을 주님께서 말씀하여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선한 일을 위해서 열심을 다하라고 이야기합니다. 디도서 이 장 십사 절에는 우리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그가 우리를 대신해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셨다 했어요. 우리를 왜 택해 주었느냐? 우리를 선택해 주신 이유가 무엇이냐? 선한 일을 하라고. 주님이 영광 돌릴 수 있는 선한 일을 하라고 우리를 택해 주셨음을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소유되었음을 알고 거룩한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일을 위해서 헌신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세 번째 중요한 것은 우리가 때가 중요합니다. 헌신의 때를 놓쳐서는 안 됩니다. 만사는 때와 기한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앉을 때가 있고 누울 때가 있고 일할 때가 있고 잠잘 때가 돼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주님 앞에 충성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죠. 이 타이밍이라는 거죠. 주식을 투자하는 사람들이 그렇죠. 타이밍이 중요하다. 여러 타이밍이 중요하다 합니다. 적절한 때에 잘 투자하면 많은 돈을 벌 수 있지만 적절한 때에 잘못 투자해서 잘못 빠져나오면요, 이 돈을 잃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투자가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타이밍, 때를 잘 맞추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헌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헌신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충성할 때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받으시는 때가 있습니다. 이 때를 놓쳐서는 아니 되는 겁니다. 부자였던 바로 한 청년은 예수님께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구원받을 기회를 놓쳐서 그는 영원히 절망 가운데 빠지고 맙니다. 그런데 베드로 안드레는 예수님이 자기를 불렀을 때 그물을 굽다 말고 그들은 그물을 내어 던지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었습니다.
비록 천한 사람이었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가치 없는 인생이었지만 주님의 때에 부름받아서 그때 응답했더니만 하나님 필요한 때 그를 사용하시고 가치 있게 쓰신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부자이고 높은 신분을 가지고 있었고 그가 그 당시에 유명한 사람이었지만 부름의 때에 응답하지 않으니까 쓸모없는 인생, 가치 없는 인생이 되고 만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헌신하라고 할 때, 우리의 삶 가운데 무엇인가 주셔서 하나님께 정말 충성하라고 할 때, 우리의 젊음을 주셔서 건강 주셔서 전도하고 일할 수 있게 만드십니다. 우리의 물질을 주셔서 또 기회를 주셔서 또 주님께 충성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십니다. 그렇죠. 우리의 물질 언제 쓰는 것입니까? 언제 주님께 드려야 됩니까? 그렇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요구하시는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때, 적절한 때 우리가 주님께 우리의 물질도 우리의 시간도 우리의 건강도 주님을 위해서 드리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지금 주님이 부르신 무엇인가 늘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때 우리에게 어떤 헌신을 요구하시는지 늘 기억하면서 주님께 충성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때를 놓치지 않고 하나님께 헌신하는 인생을 주께서 사용하시고 역사하여 주십니다. 여러분, 헌신을 요구하시는 하나님은 헌신하는 자에게 축복하여 주신다고 말씀하여 주었습니다. 시편 삼십칠 편에 보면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나시며 그 공의를 정유같이 바로 빛, 정오의 빛과 같이 하시라 하겠어요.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에 형통하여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분을 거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지려니와 여호와께 소망을 두는 자는 땅을 차지한다 하겠어요. 이 땅에서 우리가 정말 주님을 앞에 노력하고 헌신했는데 어떤 결과가 없다고 실망하지 말고 끝까지 주님 바라보고 의지하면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때에 맞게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서 노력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온갖 것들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다라고 잠언 십육 장 사 절에 말씀했습니다. 우리를 각자 지으신 것을 우리의 달란트나 재능 주신 것도 하나님께 쓰임받을 적당하게 지음받았어요. 우리가 허락하신 것도 적당히 주님께 쓰임받게 우리가 허락해 주십니다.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고 의인도 의인의 날에 적당하게 우리를 바로 쓰시기 위해서 택해 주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헌신의 삶을 살아갑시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유월을 맞아서 헌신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는데 하나님은 헌신한 자를 축복하시고 함께해 주십니다. 그런데 언제 해야 됩니까? 무엇을 통해서 해야 됩니까? 늘 우리는 그것을 고민해야 됩니다.
내가 무엇을 통해서 헌신할 것인가? 하나님께서 헌신을 어떻게 요구하시는지 이 헌신을 생각하면서 내가 시간을 드려야 되나? 내 달란트를 드려야 되나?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전도하고 나가야 되나? 내가 기도하는 사역자가 돼야 되나? 내가 정말 남을 섬기는 사람이 돼야 되나? 또 건축하는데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헌신할 것이 무엇인지, 내가 주님 앞에 드려서 이 건축을 기꺼이 기쁨으로 바칠 수 있는 것 어떤 것인지 우리가 적당한 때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주께서 받아주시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이면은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했어요. 우리의 삶의 선을 이루기 위해서 이와 같이 우리의 삶을 살아가게 하십니다. 베드로전서 이 절에 경고하기를 그 후에는 다시 사람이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했다 했어요. 너희들에게 이와 같이 경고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말씀을 주신 이유가 무엇이냐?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바로 뜻을 따라서 육체의 남은 때를, 우리의 남은 생애를 하나님 뜻을 따라 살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헌신을 요구하시고 주님께 충성을 요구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주님께 헌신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늘 고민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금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헌신, 헌신의 달을 맞이해서 내가 주님께 내가 드릴 수 있는 내 시간이 무엇인지, 내 물질이 무엇인지, 내 달란트가 무엇인지, 내가 무엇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 확장을 해서 주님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을 수 있는지 늘 고민하고 헌신하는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